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새로 간 어린이집 즐거웠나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 잘 살펴보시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실 거예요. 오늘은 그 하나님께 함께 모여 예배하는 주일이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마음을 꼭 붙잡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하기로 해요. 할 수 있나요? 그럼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반짝반짝 손유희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오늘의 예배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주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마땅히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해야 해요. 마음을 꼭 붙잡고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좋아 성경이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계획. 예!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요. 좋아 좋아 성령님 좋아요. 좋아 좋아 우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요. 예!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만들고 조물조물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만들고 조물조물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의 자리 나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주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아이들 심령 가운데 잘 심겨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마음밭에 잘 심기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일주일간도 그 말씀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아이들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정말 멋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36편 5절이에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5절 말씀. 아멘. 혼자서 놀라운 일을 하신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분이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신 하나님은 아무도 할 수 없는 큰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나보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바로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혼자 만드셨어요. 하늘과 땅, 반짝반짝 빛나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물고기, 기린, 강아지, 토끼도 만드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맞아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빛이 생겨났어요.
출렁출렁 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물은 한 곳으로 모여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바다와 땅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하늘에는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나무야 생겨나라 하고 말씀하시자 반짝반짝 빛나는 해와 달과 별, 나무와 꽃이 생겨났어요. 이번에는 하나님이 새와 동물아 모든 생물들아 생겨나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이 모든 것이 생겨났어요. 우와, 친구들 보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에요. 참 멋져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바로 나를 위해 만드셨어요. 뚝딱뚝딱 어떤 것을 처음 만드는 걸 창조라고 해요. 따라해볼까요? 창조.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우리도 옷이나 신발, 자동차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가위나 풀, 옷감이나 바퀴 같은 재료가 있어야 만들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재료나 도구가 없으면 만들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바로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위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정말 멋져요. 척척 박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지혜, 말씀으로 온 세상이 만들어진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척척 박사인가요? 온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분은 누구세요? 맞아요. 창조주 하나님. 따라해볼까요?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창조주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드신 세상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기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멋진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말해보아요. 한번 볼까요? 우와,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바다야. 창조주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이솔이도 하나님이 만드신 바다를 보고 왔대요. 와, 하나님이 만드신 예쁜 꽃과 나무예요. 우리 같이 고백해 볼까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하은이도 멋진 나무를 보고 왔네요. 우와, 우리 수아는 멋있는 말을 보고 왔어요. 우리 하나님이 만드신 말과 물고기를 보세요. 정말 멋지죠? 우리 같이 고백해 볼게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드신 세상을 돌보고 지키고 계시거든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를 돌보시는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돼요. 온 세상을 지키고 돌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섭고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친구들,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세요? 창조주 하나님. 맞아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쳐볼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 바다, 나무, 새를 볼 때, 와, 우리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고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퀴즈를 풀면서 오늘 말씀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꼭꼭 담아볼게요. 1번. 어떤 재료도 없이 세상의 모든 것을 혼자 뚝딱뚝딱 만드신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창조주 하나님. 2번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무엇으로 만드셨나요? 재료가 필요했어요? 아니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무와 꽃, 바다와 하늘, 새, 동물을 볼 때 우리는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와, 멋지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와, 우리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할 수 있나요? 어린이집을 갈 때, 엄마 아빠와 공원에 나갔을 때, 우리 친구들이 바라보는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이제는 들은 말씀대로 살기로 하나님과 약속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볼 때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믿음이와 소망이처럼 기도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진 세상이 참 멋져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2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2절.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